고장났어요? 근데 사실 이거 띄워버려도 되는데. 아, 뭐.
카메라 저기 있어요.
네.
저건 뭐지? 뭐 잡는 건가? 아무튼 갑시다. 자, 에릭과 insert coin.
앙마당의 insert coin!
자, 어, 저희가 지난 시간과 지지난 시간에 이제 피오더블유, 비트코인의 어떤 이 합의 방식인 작업증명 방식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무슨 말씀을 드릴 거냐면 비트코인의 이중지불, 네, 이 이중지불 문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네.
이 이중지불 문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뭐냐면 어떤 거래 당사자 A와 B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A가 이제 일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근데 이제 거래가 발생을 해서 A가 B에게 일 비트코인을 송금을 했어요. 근데 이 거래가 인정이 되기 전에 A가 A에게 일 비트코인을, 자기 자신에게 일 비트코인을 다시 보내는 그런 거래를 또 생성을 시키는 거죠.
어우, 그럼 두 번이나 거래가 중복이 되겠네요.
그렇죠. 이 두 거래가 동시에 인정을 받게 되면 생기는 문제가 바로 이중지불 문제라고 하는 거죠. 이 비트코인의 블록 생성 방식인 피오더블유, 이 작업증명이라는 이 방식에서는 블록이 생성되기 직전에 십 분이라는 시간이 주어지죠.
어우, 생각보다 되게 긴 것 같아요.
네, 어떤 이 지연 시간이 주어지는데 이 시간 동안에 이 이중지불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다고 해요. 그런데 이게, 어, 블록체인 상에서 이 이중지불 문제가 크게 문제가 되는데 왜 그런 걸까요?
어, 일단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사실 이중지불이란 단어를 우리가 평소에는 들어볼 수가 없는 생소한 단어였어요.
네. 그렇죠.
이게 왜 그러냐면 기존의 은행 시스템, 그러니까 저희가 예전에 설명해드렸던 클라이언트 서버 방식에서는 들어온 거래 순서대로 처리만 하면 됐어요.
네. 네.
예를 들자면 에릭님이 저한테 만 원을 줬다.
네.
그러면 만 원을 준 거래를 바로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저한테 만 원을 주고 싶어도 당신의 잔고는 영입니다라고 은행이 표시만 해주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그런데 비트코인은 피투피 시스템이에요. 피투피 시스템이다 보니까 타임스탬프, 즉 거래 순서를 정할 수가 없어요. 구조상.
네.
왜냐면 저희가 컴퓨터가 옆에 컴퓨터한테 정보를 계속 주고받는 이런 것들이 보장이 되어야 되는데 중앙 서버 방식에서는 저희가 은행하고 통신만 하면 돼요.
네. 네.
근데 비트코인 시스템에서는 옆 컴퓨터도 신경 써야 되고 위 컴퓨터도 써야 돼, 신경 써야 되고 아래 컴퓨터도 신경을 써야 되는 여러 가지 신경을 다 써야 되는데, 만약 윗집, 아랫집, 옆집이 다 컴퓨터를 꺼놨어요.
음.
그러면 제가 보낸 거래가 언제 도착할지, 또 이 거래들이 설령 인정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 처하게 되는 거예요.
정보가 전송이 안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음.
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을 이용해서 블록 생성 타임이라는 십 분을 주어놨는데 나쁜 사람들이, 그렇죠.
네. 나쁜 사람들이
그 기간 동안 자신이 유리하게끔 거래를 계속해서 이중으로 보내버리는 거죠.
일종의 조작이죠.
그렇죠. 조작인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혼란이 야기되기 때문에 블록체인에서는 이중지불 문제라는 게 새롭게 대두가 되었고 이거를 해결하는 방식이 필요했습니다.
네. 네. 예시하셔야죠.
예, 아, 네네. 그래서 이 이중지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좋습니다.
예. 먼저 앙마당이 에릭님에게 일 비트코인 물건을 사고 싶은 거예요.
오, 칠백만 원.
그렇죠. 칠백만 원짜리 물건. <laughs> 뭐 중고차 가격도 안 되지만. <laughs> 아니에요. 나중에 비트코인이 이천팔백만 원 갈 거기 때문에 충분히 전 차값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예.
네. 네.
근데 이제 비트코인 시스템에서는 거래가 인정이 되려면 십, 십 분간의 시간이 주어져요.
그렇죠.
근데 먼저 제가 오 분 동안 이 거래가 주어진다라고 하면 에릭님한테 일 비트코인을 보낸 거를 에릭님한테 보여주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에릭님이 저한테 차를 주겠죠?
그렇죠.
네. 뭐 이게 중고차가 됐든 새 차가 됐든 차를 줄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 오 분 동안 거래가 이루어져 있고, 하지만 아직 십 분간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블록이 갱신되지 않았어요.
음, 음.
이 경우에 에릭님이 저한테 물건을 줬다라는 걸 제가 받자마자 다시 제가 저한테 일 비트코인을 전송하는 거래를 또 날리는 거예요.
음.
그럼 제가 갱신이 영원히 되기도 전에 만약에 이 두 거래가 다 인정이 된다면 저는 차도 받고 일 비트코인도 다시 받는.
어. 없는 비트코인 하나가 또 생성이 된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득을 엄청 보게 되는 거죠.
음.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블록체인 시스템이 신뢰를 잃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아, 충, 엄청나게 큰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거를 비트코인에서는, 이 비트코인 블록체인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하려고 했냐면, 이렇게 두 가지 거래를 동시에 보냈다면, 이 두 가지 도-, 거래가 동시에 생성이 됐다면 하나의 거래에 대해서만 인정을 하자는 거죠.
맞습니다.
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두 가지 거래 중에 옳고 그른 걸 따지진 않아요.
네.
그냥 먼저 인정이 되는데 블록에 먼저 생성이 돼서 누군가 작업 증명을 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해시값 nonce를 풀어서 그 거래 하나만, 두 거래 중에 하나만 인정하는 방식으로 해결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사실 합리적인 해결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중 지불을 하진 않았기 때문에 비트코인 시스템은 이거를 해결로 인정을 했습니다.
네. 네. 자, 그런데 이 비트코인에서 이 해결 방안이라고 내놓은 이 단일 거래만 인정하는 방식은 또 다른 문제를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바로 뭐냐면, 이제 앙마당님께 제가 차를 팔았지만 제가 앙마당님께 일 비트코인을 받은 거를 이제 확인을 했어요.
맞습니다.
확인을 하고 사실 이 자동차랑 현물을 앙마당님께 안 줄 수도 있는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어, 완전히 사기꾼이죠.
네. <laughs> 사기꾼, 저는 사기꾼이 아니지만, 네, 어쨌든 그런 식으로 이 거래 조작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한다는 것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방, 이 문제에 대한 새로운 해결 방안, 이제 그게 바로
Smart contract라는 해결 방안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어떤 이더리움을 언급을 해드리면서 이 smart contract에 대해서 좀 깊게 파보려고 해요.
네.
네, 그래서 오늘까지는 이제 비트코인의 이중지불 문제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네. 사실 이중지불 문제가 여러분 진짜 좀 어려운 개념입니다. 이걸 알려면 좀 컴퓨터 공학적으로도 공부가 필요하고 어떤 뭐 육승인이라든지 블록 생성 거래 해시함수 값이라든지 또 부인키 공개키 뭐 이런 문제까지 다 깊이 들어가야 되지만 저는 최대한 에릭님하고 힘을 합쳐서 저희가 어 쉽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했다고 생각하지만 좀 부족한 점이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좀 감안을 해주셔서 잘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에릭과 insert 코인이었습니다.
앙마당의 코인이었습니다.
오케이.